산이 날 에워싸고 한번 해보자. 산이 날 이렇게 둘러싸고 있대. 뭔가 자연에서의 삶? 그런 것을 의미할 것 같아. 민수야, 박목월 시인 언제 태어나서 언제 돌아가셨다고 그랬지?
1914년에 태어나서
어, 그렇게 해서
65년에 돌아가셨.
78년에 돌아가셨어. 어, 잘했어. 그래서 박목월 시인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일제강점기와 우리 6.25 그리고 분단, 독재에 이르는 우리나라의 이제 굴곡 많은 역사를 다 경험하셨던 분이야. 음. 근데 대부분의 시를 보면 이 현실을 다루다기보다는 아까 이제 얘기한 것처럼 굉장히 서정적이고 자연적인. 그래서 이름도 보면 우리 필명도 보면 필명이 그 성은 박 그대로지만 목월 나무와 달이잖아. 그치? 서정적이고 이 자연 속에서의 삶, 소박한 삶 이런 것들을 되게 이제 추구하셨던 분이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 나중에는 이제 현실이나 생활에 대해서 또 시를 쓰셨다. 굉장히 아름다운 서정시 를 많이 쓰셨기 때문에 박목월 시인 나오면 아, 뭐 그렇구나 정도로 생각하고 되게 아, 시가 예쁘구나 이렇게 접근해도 좋을 것 같아. 자, 시 한번 쭉 읽어보자. 음. 산이 날 에워싸고 씨나 뿌리며 살아라 한다. 밭이나 갈며 살아라 한다. 여기 미안해. 연이 끊어져야 되는데 연이 끊어져 있지를 않네. 교재 오류야. 어느 짧은 산자락에 집을 모아 아들 낳고 딸을 낳고 흙담 안팎에 호박 심고 뜰찔레처럼 살아라고 한대. 누가? 산이. 그러니까 막 도시에서 번잡하게 살지 말고 그냥 시골에 와서 농작물 키우면서 들에 나는 그 나물들처럼 소박하게 조용하게 살으라고 한대. 산이 날 에워싸고 그믐달처럼 사이워지는 모습, 목숨. 여기서 사이어지다를 아마 모르는 사람들도 많았을 텐데 아마 그냥 쭉 읽다 보면 어떤 느낌인지는 알 수 있을 것 같아. 목숨이라는 게 나왔고 그럼 사이어지다라고 하면은 뭐 사그라들다 정도로 해석해도 충분해. 음. 정확히는 그 불에 이제 타가지고 재가 되어 사라지는 걸 사위다라고 하는데 거기까지는 알 필요 없고 그냥 사그라들다 정도. 음.
그믐달처럼 살으라고 한다. 그믐달처럼 살으라고 한다. 아, 자연 속에서 그냥 자연에 동화되어서 자연처럼 살으라고 하는, 혹은 내가 그렇게 살고자 하는 소망을 나타낸 시구나 정도로 알 수 있겠네. 이제 세세하게 해석 들어가면 되겠지. 산. 산은 그러면 자연 속에서 삶을 의미하고 있다. 맞는 선지가 될까? 충분히 괜찮을 것 같아. 음. 산도화에서도 봤듯이, 박목월의 산도화에서 봤듯이 이 산을 되게 이상향적이고 순수하고 조용한 세계, 세속을 벗어난 세계로 바라보고 있거든. 한 자연의 세계, 탈속적 공간. 여기서는 시적 화자가 직접 드러나고 있네, 표면에. 날. 화자가 직접 드러나고 있어. 에워싸고 씨나 뿌리며 밭이나 갈며. 도시에서 막 돈 많이 벌고 이렇게 살지 말라는 거야. 자연에 순응해서 소박하게 살라고 하고 있네. 살으라고 한다. 반복하고 있네. 뭐 유사한 통사구조의 반복이라고 봐도 되고, 뭐뭐 하며 살으라고 한다. 뭐뭐 하며 살으라고 한다. 그치? 주술 관계가 똑같잖아. A 하며 살으라고 한다. A 하며 살으라고 한다. 또 산이 날 이렇게 살으라고 하네. 산이 나한테 말을 걸 수 있어? 없네. 일단 말을 건네는 어투인 동시에 의인이기도 하고, 내가 이렇게 살고 싶은 거야? 산이 날 이렇게 살으라고 하는 거야? 내가 이렇게 살고 싶은 거지. 근데 산이 나를 그렇게 살으라고 해서 여기서 그렇게 사는 것처럼 묘사하고 있네. 주객전도라고 볼 수도 있겠네.
시간 주면 이런 거 좀 찾아봤지, 그치? 어. 서진이 끄덕이는 거 보니까 다 찾았구나. 어, 좋아. 막 습관적으로 그냥 끄덕이고 보고 이러는 건 아니겠지? 어, 예, 그렇진 않겠지. 어. 자, 우리 반복을 통해 가지고 첫 번째, 항상 선생님이 얘기하는 거지. 반복하면 시에서는 운율을 형성하고 있다. 맞는 선지가 될 거야. 두 번째, 내가 하고 싶은 말을 두 번 이상 하는 것. 강조하는 거지. 그래서 뭐를 강조하고 있어? 화자의 소망을 강조하고 있다. 맞는 선지가 되겠네. 화자의 소망이 뭐야? 산에서 살고 싶은 거. 이렇게 살고 싶은 거. 세 번째, 형태적 안정감을 부여하고 있다. 이것도 역시 맞는 선지가 될 거야. 어느 짧은 산자락에 집을 모아 아들 낳고 딸을 낳고 흙담 안팎에 호박 심고 쑥대밭처럼, 미안, 뜰칠레처럼 쑥대밭처럼 살으라고 한다. 아들 낳고 딸을 낳고 반복하고 있고, 아들 낳고 딸 낳는 건 그냥 가정을 이루는 삶이네. 평범한 삶. 혹은 소박한 삶. 뭐 대단할 거 없는 남들처럼. 흙담 안팎에 호박 심고 소박한 삶이네. 왜 담도 뭘로 쌓았어? 흙담으로 쌓았잖아. 멋진 돌담도 아니고 거기다 호박 심고 계절 되면 호박 해먹고 들찔레 그냥 들판에 나오는 우리 그런 꽃처럼 살으라고 한다. 그래서 요 부분은 있는 그대로 자연 그대로의 모습, 그 잡초들처럼 그냥 뭔가 가꿔지는 것이 아니라 자연스러운 삶을 살고자 하는 화자의 소망이 드러나 있지. 산이 날 에워싸고 그믐달처럼, 직유법이네. 우리 초승달이었다가 점점 점점 달이 차고 보름달이 되고 그 다음에 점점 점점 달이 쪼그라들어 가지고 결국 이제 그믐달에서 이제 달이 아예 사라지고 다시 이제 초승달이 되고 이렇게 반복하지. 그렇지? 그럼 그믐달은 점점 점점 사라지는 것에 대한 이미지가 되겠네. 그래서 그믐달처럼 사이어지다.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건 사그라들다 정도로 외워둬도 충분해. 문학작품에도 종종 나오기 때문에 외워두면 좋은 단어야. 자연의 이치지. 그래서 자연의 이치에 따라서 살으라고 한다. 뭐 죽어가는 목숨 자연에서 있는 그대로 살아라. 그래서 우리 1년 자연에서 생계를 유지하며 소박하게 사는 삶. 2연 자연에서 일상도 보내고 아들도 낳고. 처음에는 그냥 밭이나 갈고 씨나 뿌리고 이럴 줄 알았더니 또 아들도 낳고 딸도 낳고 그리고 여기서 늙어서 죽기까지 해. 사이어가는 목숨. 자연에 따르는 삶이 되겠네. 자, 결국 여기서 이제 이렇게 그냥 자연의 이치에 따라서 뭐 그렇게 크게 저항하지 않고 이런 삶이 좋은 삶이구나, 이런 걸 우리가 세상을 통달한다 혹은 달관한다라고도 하지. 정신적 달관에 이르게 되네.
우리가 전체적인 내용을 한번 보자면 삶의 모습이 처음에는 그냥 소박하게 씨나 뿌리고 그렇게 살려고 했는데 뭐해, 가족도 이루고 그렇게 살다가 또 죽음에까지 이르고 점점 이런 걸 고양된다라고 하거든. 점점 올라가는 거. 그래서 점층적인 표현을 썼다. 맞는 선지야. 찾기 어려워. 여기까지 정리할 수 있으면 나오는 문제 대부분 요거 하나만 더 하자. 살아라. 여기 명령형이지. 살아라. 살아야만 한다. 이렇게가 되겠지. 알겠지? 산이 나한테 명령하는 것처럼 이야기하고 있어. 요 정도 하면 모르는 거 없이 틀리는 거 없이 다 풀 수 있을 것 같아. 복습하자. 2분 줄게. 얼른 복습부터 해봐.